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 시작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어제 후쿠시마 제1원전의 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에 대해 국제안전기준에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은 2년간에 걸쳐 평가를 했다며 적합성은 확실하다, 기술적 관점에서 신뢰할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오늘 발표한 보고서는 우리의 검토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이지만 우리의 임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면서 모든 이해 관계자가 검증된 사실과 과학에 입각해 방류 절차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국제사회에 투명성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의 안전성 검토는 방류 단계에서도 계속될 것이고 지속해서 현장에 상주할 것이라며 웹사이트를 통해 방류시설에 대한 실시간 온라인 모니터링 내용을 공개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국제원자력기구의 이번 종합보고서가 오염수 해양 방류에 상당한 명분을 제공할 것으로 보고 앞으로 대내외 설득 자료로 활용할 방침입니다. 내년 적용할 최저임금 수준을 두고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노동계와 경영계가 최초 요구안에 대한 수정안을 각각 제시했습니다. 노사가 수정안에서 제시한 최저임금 수준이 최초 요구안과 별반 다르지 않아 입장차를 좁히는 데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내수 소비 활성화, 임금 불평등 해소, 실질임금 감소 등을 이유로 올해보다 26.9% 인상한 시급 12,210원을 요구했던 노동계는 수정안으로 시급 12,130원을 제출했습니다. 월급으로 환산하면 253만 5,170원인데요. 반면 영세사업장의 임금 지급 능력, 최저임금 인상률에 미치지 못하는 노동생산성 증가율 등을 언급하며 최저임금을 동결해야 한다는 입장인 경영계는 수정안으로 최초 요구안보다 0.3% 올린 금액인 시급 9,650원, 월급 201만 6,850원을 내놨습니다. 이미 법정 심의 기한을 넘긴 최저임금이지만 남은 행정 절차를 고려하면 7월 중순까지는 최저임금안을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넘겨야 하고 장관은 8월 5일까지 최저임금을 확정해 고시해야 합니다. 정부가 종합부동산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현행 60%로 유지합니다. 역전세 리스크 관리의 일환으로 전세금 반환 목적에 대해서는 대출 규제를 1년간 한시 완화하는데요. 또 가업승계 세제 지원 확대도 추진합니다. 결혼자금에 대해선 성인 자녀 1인당 5천만 원까지인 증여세 공제 한도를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대상에 올려놨습니다. 정부는 2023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 이런 방안을 담았는데요. 상반기 경기 상황을 반영해 연간 정책 방향을 수정 보완하는 개념입니다. 세 가지 중점 과제로 경제 활력 제고, 민생경제 안정, 경제체질 개선 등을 제시하고 미래 대비 기반 확충을 중장기 과제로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경기 대응에 정책 역량을 집중시키면서도 물가 관리에도 손을 놓기는 어렵다는 현실 인식을 드러낸 셈입니다.
국내 강소기업들의 대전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링크솔루션, 민테크, C2C 소재, i3 시스템 등과 기업 유치 신증설 투자 지원 업무 협약을 했는데요. 이들 기업은 본사, 공장 이전과 신규 투자를 추진하고 지역 주민을 우선 채용해 신규 일자리 570여 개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주요 투자 내용을 보면 3D 프린팅 자동 생산 시스템 전문의 링크솔루션은 대전 산단에 362억 원을 투자해 기업을 이전하고 배터리 진단 솔루션 전문 기업인 민테크는 둔곡지구에 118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신설하는데요. 또 국내 유일 적외선 검출기 전문 기업 i3 시스템은 둔곡지구에 347억 원을 투입해 공장을 신설합니다. 대전시는 기업의 원활한 투자 진행을 위해 적극적인 행재정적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립교향악단 180회 정기연주회 한여름밤의 콘서트가 다음 달 3일 오후 7시 30분 청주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유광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의 임기 내 마지막 공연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공연은 유 지휘자의 지휘로 베르디의 오페라 운명의 힘 서곡, 차이콥스키의 명작 교향곡 제5번을 들려줄 예정입니다. 또 국내 최고의 클라리네티스트로 손꼽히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최재일 교수의 협연으로 베버의 클라리넷 협주곡 제2번이 펼쳐지는 등 관람객들에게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티켓은 공연세상을 통해 예매할 수 있으며 R석 1만원, S석 5,000원, A석 3,000원입니다. 지금까지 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